오! 아! 아, 이거디! 아, 좋아. 아, 여기 진짜 이쁘다. 꽃밭 이렇게 딱, 어? 감옥이로구만! 감옥에 가둘려 하다니. 이곳은 대체 무엇?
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꽈뚜룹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.
꽐루! 반갑습니다. 동숲 맛집 꽈뚜룹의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꽈뚜룹입니다. 방금 약간 파워에이드 광고처럼. 동숲 꿀 맛집, 동숲 소문난 맛집, 티맵도 인정한 주차 가능 꽈뚜룹 동숲 맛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제가 저번에 올린 링크에서 많은 신청을 받았어요. 고인물 컨테스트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. 오늘은 컨셉이 있는 섬에 한번 놀러가 보도록 할 건데요. 대체 이 사람의 섬은 어떤 컨셉인가 궁금하시죠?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. 바로 한번 오늘 가볼 고인물 섬 바로 조선팔도입니다. 이름부터 뭔가 심상치 않아요. 조선팔도? 아, 이거 완전 기대가 됩니다. 처음으로 고인물이 아닌 컨셉, 사실 컨셉을 맞추는 것도 고인물이라고 볼 수 있죠. Let's go! 기대됩니다. 이름이 조선팔도면 뭔가 한복도 좀 입고 조선에 맞는 컨셉에 좀 해야 될 텐데 과연 고인물일까? 아니면 잼민일까? 오! 아하! 아, 이거디! 아, 좋아. 일단 입구부터 너무 좋아. 사도세자 한 명이 떡하니 서 있습니다. 청나라의 황제가 왔다. 내가 왜 청나라야? 나 청나라 아이돌이야? 이리 오너라. 아, 좋다. 그래. 와, 조선팔도. 와, 이 기와. 이건 뭐더냐? 이름이 사도세자네? 아, 진짜 사도세자야. 이름이 리얼 사도세자네. 동숲 만들 때부터 이거를 생각해서 만든 거잖아. 일본 사람 같은데? 이거 딱 여기서 이렇게 들면 일본 <laughs> 아, 풍악을 올려라! 이건 뭐더냐? 감시대. 아, 외놈이 침범하는지 볼 수 있는 감시대. 저기 오면 연기를 튼다. 아, 컨셉 미쳐. 아, 과수원이 옵니다. 과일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구만. 아, 농부. 아, 커스텀도 다 있구나. 오?
밭이야, 밭! 와, 지린다. 와, 군사. 와, 옷을 다 만들어놨네. 와, <laughs> 서당이옵니다. 아, 여기 딱 앉아서 마하반야. 서당인데 마하반야를 딱 물 들어올 수 있게 딱 만들어 놨구나. 아, 여기 또 입구. 여기 이제, 아, 주민들. 아, 여기 진짜 이쁘다. 꽃밭 이렇게 딱, 어? 이리 오너라. 과연, 아, 집도 제발 조선풍이면 좋겠다. 좋아! <laughs> 전하, 전하 송구하옵니다. 제 청을 들어주시옵소서. 전하, 조선의 미래는 내가 결정한다. 영화 같은데, 영화? 야, 얘들아, 영화 같은데? 잘해놨네. 깔끔하게 해놨네. 깔끔하게 해놨고, 여기 옆에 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신하들 다 목 쳤는데? 목 다 썰었는데? 말 안 들어서? 아이고! 전하. 와, 와, 컨셉 레게노. 아, 컨셉 레게노네. 수라상. 그 수라상이라고 하죠. 냠냠. 와, 음식 잘 해놨다. 오! 우와! 일본풍의 냄새도 나는데 거의 조선보다 약간 일본풍의 냄새도 나. 살짝 일본풍의 냄새도 나는데 일단 옆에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. 수라상에 중식, 일식 다 있어. 제가 자는 곳이옵니다. 잘했네. 또 왕의 침실이구만. 한번 누워보겠노라. 아, 편하구만. 어? 와, 왕 같네 딱. 어? 아이템 배치가 상당히 뛰어나요. 저 위에 찻잔 이런 거 보이시죠? 한복을 세워놓는 것까지 아주 잘 어울립니다. 두릅씨가 주무실 방? 내 방이 왕의 방이 아니었나? 이런 역적 올라가 보도록 하겠다. 이런 내 이놈! 내 이놈! 무마도다! 무마도다 내 이놈! 감히 전하를 이딴 데서 재워! 편하구만. 에이스 침대인가? 아, 시몬스야? 죄송합니다. 여기 왜 혼자 가렸어? 아, VIP 다 보이는, <laughs> 다 보이는데 VIP예요. 이 뭐가 VIP야? 다 보이는데. 아, 생강차. 아, 알았습니다. 또 있나요? 혹시 밑에 층도 있나요? 감옥! 감옥이구만! 감옥이로구만! 감옥에 가둘려 하다니. 이곳은 대체 무엇? 나무 아미타불. 조선 깃발이야 이거? 아, 조선억이에요. 와, 정성 레전드네. 와, 역사를 또 배워갑니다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방명록을 적어주시옵시오. 과거 시험이 있을 예정이오니 사도세자. 뭐라, 조선 말투로 적고 싶은데? 조선을 일으키시옵소서 전하.
아, 좋습니다. 이 뭐야 이거. 누가 돌아가셨어. 옆에 국화 뭐야. <laughs> 울지마 이 짜샤. 아, 국밥 한 그릇 하러 갑시다. 주모 나왔어. 야, 막걸리가 있구만. 여기 싹 다 내. 아, 국밥이 있구만. 한 그릇 내와 주이소. 와, 이 꽃 뭐야. 와, 잘 만들었다. 비켜. 아, 비켜. 들켰구만. 난 사실 청나라 아이돌이다.
유배지 주민 누군지 알 수 있을까요?
유배지 주민이 누구요? 제시카이옵니다. 어떠한 죄를 지었는가? 쌀을 훔쳤. 이런 이런. 제시카 이놈. 유배지 2주 추가요. 풍악을 올려라. 아, 너무 잘 봤습니다. 너무 잘 봤고 디테일 아주 좋았습니다. 이 특히 소개할 때마다 변하는 복장들 때문에 더더욱 재밌었습니다. 즐거웠습니다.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충성! 헤헤! 난 사실 외놈이었다. 조선의 모든 것을 알고 이만 도망가 보겠다. 헤헤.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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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 나는 내 나라로 돌아가겠다. 이 나라의 비밀을 다 퍼뜨리겠다. 그럼 이만 조선이여, 내가 다시 돌아온다. 아, 잘 봤습니다. 아, 잘 만드셨네. 박수 줍시다 여러분. 예, 박수 한 번씩 줍시다. 보니까 한 270시간 하셨더라고. 아, 이제 내 섬에 와도 슬프지가 않아. 내 섬도 킹뻐. 옛날엔 아씨 이랬는데 킹뻐. 뭐가 없을 뿐이지 킹뻐긴 해. 영상 잘 봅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네. 아, 또 조공을 바쳤구만 이 몸에게. 설마 설마 차돌아, 너한테 말 못한 게 있었어. 나와 결혼해 줄래? 나와 결혼해 줄래? 우. 차돌, 사실 너한테 줄 게 있어. 나와 결혼해 줄래? 야호. 아이, 쓰레기를 줬네, 이 개같은. 아, 엔딩 안 쳤다고? 아, 맞네. 이렇게 해서 오늘 고인물 섬 놀러 갔다 오기 조선 컨셉의 섬을 갔다 와봤는데요. 아, 정말 디테일도 좋고 의상의 컨셉도 너무 재밌었고, 다음 컨셉 섬 고인물 섬 가볼 테니까 신청 밑에 이 링크 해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랄랄라 랄라라 랄라랄랄라 하이! Like and subscribe and comment. 좋아요, 구독, 댓글, 별풍선 즐겨찾기까지. 꽐루!
다음 영상에서 봐요. 눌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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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 눌러라 눌러라 눌러라.